나는 솔쿼드가 킬수는 더 잘 뜨는 것 같아, 솔로보다. 솔로가 도리어 킬 뜨기는 더 힘들더라고. 한 놈 죽이면은 그거 살린다고 친구들이 안 살리면은 보이스로 막 욕하거든. 이거 초반에는 다른 거 필요 없어. 총부터 먹어야 돼. 뭐 이 자식 어디 갔어 이거? 어디야 어디야? 아, 이쪽 방향에서 빨간 표시 떴는데. 아, 샷건이다. 근데 소리가. 아까 여기 있는 애가 샷건이 있었거든? 여기에서 죽으네? 여기다 여기. 우선 이쪽 지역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게 가끔 버그가 걸려서 총이 두 개가 같이 잡힐 때가 있는데 이럴 때 주먹으로 바꿔주면은 풀립니다, 버그.
두산 이승리늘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 새끼 어디 갔어? 이 새끼 어디 갔어? 넘어갔냐 설마? 너 이거 산 넘어갔냐?
최재혁 김김도현님 구독 감사합니다.
얘 어디 갔어? 아, 방금 걔 잡고서 총알 얻었어야 됐는데. 아이씨. 여기 있었던 애 어디 갔어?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뭐 순간 이동했어?
파커님 구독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저기 있다.
오케이, 올라온다. 너 이거 샷건으로 잡아 죽인다. 내 밑에 있는 거 다 봤어. 어, 어디 갔어? 아, 얘 뭐야? 왜 안 보여 계속?
제너누전 꼭 길만 걷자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자꾸 안 보인다 걔? 뭐야 이거? 아, 너무 신기하네. 갑자기 또 사라졌어? 어, 뭐지 이거? 어, 뭐지 이거? 야, 이게 더 벌판이잖아. 사라질 데가 없는데 왜 사라지지 자꾸? 다음 자기장 기다리겠습니다. 4kill 했으니까 이번에는 1등 목표로 한번 가볼게. 어, 너도 솔로였구나. 미안해. 아, 저거는 먹을 수가 없는 위치인데 저거. 저 먹으러 가면 뒤지는 각인데 이거. 아, 이게 4명이라서 뒤지질 않네 애들이. 총알도 부족하고.
아, 저거 저격이 되나 위쪽에서? 위쪽에서 한번 저격 때려보고 각도가 나오는지 보고, 나오면 잡고 안 나오면 못 잡는 거고. <clears throat> 안 나오는데? 숨어있는 거. 아, 저 앉아있는 거. 저거 나올 생각 없는 것 같은데 쟤. 지금 나 못 봤나 보다 쟤. 쟤 나 못 봤다. 못 봤어. 숨어있다가 내려가면 그때 잡아 죽여야겠다. 못 봤어, 못 봤어. 등 돌리고 있는 거 보니까. 오케이. 됐어. 이제 더 이상 템파밍은 이제 의미가 없는 단계가 왔고요. 우선 저기 집에 가서 존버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2층에 있다. 아이씨. 애들이 많기 때문에 2층 가서 존버 때려야 될 것 같거든요. 저 2층에 있는 애들 잡아 죽여야 되는데. 아, 이런 씨. 진짜 큰 실수했다 이거. 총소리. 아, 총소리 노출. 아, 이건 진짜 큰 실수인데. 진짜. 아, 근데 애들이 너무 많이 살았는데 팀 단위로 살아남으면 안 되는데 이게. 아, 많이 살았는데. 제발 제발 자기장 자기장. 아싸! 대박이다. 이거 1등 각이다. 여기서 버티기만 하면 된다. 존버 때리면. Yes! 자기장. 자기장 개잘 잡혔다. 딱 올라오잖아? 쏴 죽이는 거야. 새끼들. 존버 때리기만 하면 돼 이거. 자기장 대박이야 이거. 아, 이 존버 메타 돼버렸네 어쩌다 보니까. 지금 반대쪽에서 오지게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1등 갈 수 있습니다. 템 충분하고 방어구 세핑이고 대가리 안 맞으면 되니까. 애들 다 줄고 있어. 줄고 있어. 팀 단위로 싸우고 있나봐. 이쪽에는 없거든? 그럼 저 반대쪽에 있어 애들. 반대쪽에서 지금 오지게 박터지게 싸우고 있는 거야. 아, 이거 1층에 있나 본데 이 새끼들 이거. 다음 자기장 제발 제발. 다음 자기장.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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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1등 하라고 지금 프파의 신이 뽀꾸에게 강림하셨어. 야, 이건 1등 못하면 잣대는 각이야 이거. 야, 이거 1등이야 이거. 이거 1등 각이다 이거. 이건 진짜 1등 각이다 이거. 야, 이건 무조건 1등 해야 돼. 근데 야, 이랬는데 3명이 같은 편이면 뽀꾸 사요나라각. 이랬는데 3명이 같은 팀이야. 같은 스쿼드. 그럼 뽀꾸 뒤지는 각. 그것만 아니고 진짜 2명 1명 1명이면은 뽀꾸 이거 1등입니다. 이거 1등이에요. 뽀꾸도 여포 메타 가능하다는 거 보여줄 수 있어요. 1대3만 아니어라 제발. 제발 제발.
1대3만 아니면 됩니다. 1대3만 아니어라 제발. 아, 제발 씨. 야, 제발 1대3만 아니면 돼. 갈 수 있어. 아니야, 이렇게 있어야 돼. 총 넘어가면은 이거 총이 벽 뚫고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픽셀 에러 나갖고 이거 이렇게 보고 있어야 돼. 이렇게 해도 이거 총은 맞거든. 이렇게 해도.
이유찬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저거 3명 파티다 이거. 아, 잣됐다 씨.
레브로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내 밑에 있는데 이거. 아, 씨. 자기장.
전중원 파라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야! 약 먹고 버티면 됐나 이거? 아, 약 먹고 버틸 걸 그랬나? 아! <laughs> 이게 뭐야! 없어지네, 자기장이 그냥 아예. 아, 약 먹고 버틸걸, 씨. 점이 되면은 마지막 한 칸 남는 줄 알았어. 아, 약 먹고 버텼으면 이겼는데 이거.